자, 안녕하세요. 강희철입니다. 이제 Java 쪽 거의 마지막이죠. Java 마지막입니다. 네. Thread와 네트워킹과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해요. 사실은 이제 thread를 원래 계획은 thread를 원고를 따로 뺄 생각이었어요. 사실 뭐 지금 보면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어떤 분이 서평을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거기에다가 저보고 thread 책 하나 더 쓰시라고, 예, 좋은 말씀 해주셨던데, 사실 thread가 굉장히 어려운 분야고요. 예, 굉장히 깊은 분야입니다. 근데 thread를 그래서 기초 과정에 어느 정도 다뤄야 되는가 가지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포커스를 두자라고 결심한 부분은 뭐냐면, thread라는 게 왜 필요한지를 이야기하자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thread를 만들어야 되는가? 왜 이런 것들을 thread로 돌려야 되는 이유가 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예제를 갖다가 thread로 적용한다. 그리고 왜 어떻게 thread를 어떻게 만들어 쓰는 건가? 뭐 이런 얘기들 간단하게 할게요. 자, 봅시다. 지금 이제 그 프로세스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실. 그 선점형 프로세스라는 게 있고 비선점형 프로세스라는 게 있습니다. 소위 또 이제 협력형 프로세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자면 예전에는 선점형 프로세스를 썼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아예 유닉스 같은 경우 처음 나올 때부터 비선점형 프로세스를 지향해서 나왔습니다만 정확한 설명인지 모르겠는데요. 예, 근데 요새는 이제 thread로 보통 프로그램 하죠. 그러니까 thread 프로그램 하면 가장 여러분 쉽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UI가 있는 프로그램 있죠. GUI, Graphic User Interface라고 얘기하는, 예, GUI가 있는 프로그램들이 thread 방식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lightweight process, 그러니까 경량 프로세스라고 얘기하는데 thread, 예, 가장 쉽게 설명하자면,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여러분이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쓰시면요, 그 한 창에서 하나밖에 못 봤어요. 한 프로그램을 띄우면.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 개를 띄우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러 개를 띄우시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밑에 화면에 이제 process bar가 나오죠. 여기에 이제 세 개 이렇게 나오죠. 네, 윈도우 익스플로러 3개 떴다. 자, 이게 프로세스예요. 이런 식으로 가장 메인이 되는, 예, 메모리를 잡아먹으면서 메인이 되는 애가 이제 프로세스가 이렇게 세 개를 뜨는 방식이었고, 근데 요새는 그렇게 안 뜨죠. 요새는 뭐가 되죠? 윈도우 익스플로러도 탭이 되죠, 탭. 그래서 요 안에서 이제 탭이 갈라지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뜨고 이 안에서 갈라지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의 거대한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예, 메모리를 나눠서 여러 개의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들, 예, 요런 것들이, 예, 하나의 프로세스 내에서 작게 쪼개진 요 조각들, 작은 프로세스들, 요런 것들을 이제 thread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용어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thread를 영어 사전 찾아보면 참 재밌어요. thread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실이요, 실. 실타래. 네. 도대체 뭐가 실타래야? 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코드를 지나가는 실이에요, 이거. 자, 봅시다. 여러분이, 그러면 나 언제 그러면 도대체 thread라는 거 고민해야 돼요? 뭐 thread라는 게 도대체 언제 쓰이는 건데요? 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동시에 뭔가 해야 돼요. 자, 저를 비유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세요. 제 CPU 하나예요. 그러니까 CPU, thread 프로그램은 동시에 여러 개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나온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제 두뇌는 하나예요. 네. 저는 머리가 굉장히 나빠서 저는 멀티 프로세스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 제가 뭐 할 때, 제가 이제 길을 가는데 누군가 뭘 물어봐요. 오늘 점심 뭐 먹지? 그러면 저는 멈춰요. 왜냐하면 동시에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걷는 작업과 생각하는 작업이 동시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예. 제가 이 정도로 머리가 나빠요. 예. 자, 그러면 봅시다. 지금 제가 이제 강의 같은 거 할 때는, 예, 입으로는 말을 하면서 손으로는 손짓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칠판에다 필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눈을 보죠. 그죠? 자, 그러면 CPU는 하나예요. 그죠? 근데 CPU 하나인데 이걸 잘게 나눠서 쓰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러려고 만드는 게 thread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동시에 뭔가 처리하고 싶어요? 동시라는 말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thread 생각하시면 되고, 병렬이라는 말 나오죠. 그러면 또, 네, thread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thread로 돌아간다는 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 동시에 어떻게 돌리는 거냐? CPU가 비는 시간에 비선점형이란 말이에요. 이 프로세스가 CPU를 100% 차지하는 시대는 갔어요. 이제는 CPU가 워낙 빠르니까 CPU가 비는 시간이 생겨요. 반복적인 작업을 시켜도. 그 비는 시간에 다른 작업을 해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두 가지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즘은 모든 프로그램은 그냥 threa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선 먼저 기억하셔야 되는 건 여러분이 main method 만드시잖아요. 이것도 thread로 돌아갑니다. 네. 자, 여러분 main method 하나 만드시잖아요. 자, 그럼 이거 실행하면 뭐가 떠요? Java 프로세스가 하나 뜨죠. Java 프로세스가 하나 뜨잖아요. 그때 뭐가 하나 만들어지냐면 가벼운 thread가 하나 만들어져요. 네. 자, 제가 여기다 thread 일단 결과부터 봐주세요. thread.current thread라는 게 있어요. .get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예, 이 코드를 지나가는 thread의 이름이 나와요. 아, 무슨 얘기냐. 다시요. thread를 하실 때 주의할 사항을 말씀드릴게요. thread 하실 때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절대 thread를 뭐라고 보지 마시냐. thread를 절대 OOP라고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조금 어려운 얘기인가요? <laughs> 자, thread를 OOP라고 보지 마세요. 자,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볼게요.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main method가 실행되려면요. main method를 실행하기 위해서 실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지금 제가 뭘 알아본 거냐면 이 코드를 관통하는 실을 알아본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뭐가 떴냐면 메인이라는 이름이 떴어요. 그죠? 이게 그 thread의 이름이에요. 실마다 이름이 붙어 있어요. 됐습니까? 자, 이게 그 실의 이름입니다. 자, 그러면 실을 여러 개 만들면 코드를 관통할 때마다 실의 이름이 바뀌겠죠. 이해되십니까? 지금부터 일단 이해부터 합시다. thread가 뭔지 이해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한번 봅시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thread는 뭐랑 무관하다? 객체랑은 무관하다니까요. 자, 이거 하나 만들게요. doA라는 method 하나 만들게요. 됐습니까? 자, for loop를 좀 많이 찍겠습니다. int i는 0에서 i가 100까지 i 뿔뿔 하면서 이 코드를 그대로 쓰죠. 네. 됐습니까? 자, 이 코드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main method가 실행될 때 뭐가 하나 만들어진다고요? 네, thread가 하나 만들어진다고요. OBJ라고 하죠. 자, 객체랑 thread는 무관합니다. 잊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obj.doA를 하잖아요. 그죠? 자, 객체랑 무관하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main thread가 하나 지나가죠. main thread가 하나 지나갑니다. 하나 지나가면서 뭘 만들죠? 객체를 만들어내고요. main thread가 뭐 하는 거예요? main thread가 얘를 관통하게 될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에 화면에는 뭐가 뜰까요? 화면에 뭐가 뜨겠습니까? 네, main이라는 thread의 이름이 나올 거고 숫자가 찍히게 될 겁니다. 결과 보시죠. 그죠? 자, 지금은 단일 프로세스예요. 단일 thread예요. thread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얘를 thread 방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어렵습니다. 자, 잘 보시죠. 자, thread를 만들 때는요. 네.
Java에서 두 가지 방식을 쓸 수가 있는데요. 문법적으로. 그러니까 Java는 좀 독특한 언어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 언어 차원에서 thread를 지원한다. 예. 예. 자, extends thread라는 게 있죠. 그 다음에 implement runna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extends thread부터 살짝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다가 extends thread라고 하나 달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뭘 걸어주냐면 public void run이라는 method를 override를 해줘야 돼요, 저희가. 자, 저는 뭐 할 거냐면 doA를 할 겁니다. 자, 뭐 이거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상속 나오고 뭐, 아, 이거 상속이라고 보시면 안 된다니까요. Thread 상속이라고 보지 마세요, 제발. 예. 자, 이건 제가 기준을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봅시다. 일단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자, 이번에 재밌는 건 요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죠? 자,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요. 예. 제가 obj.start라는 걸 걸고요. doA라는 걸 걸게요. 예? 이상하죠? 자, 이 코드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thread는 상당히 많은 걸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어렵습니다. 잘 들으세요. 자, 얘 실행합니다. 결과 봐주세요. 자, 어떻게 실행됐죠? 자, 여기를 잘 봐주세요. 자, 메인이라는 애가, 메인이 뭐죠? 이 코드를 관통하는 thread의 이름이요. 근데 중간에 지금 뭐 찍히는 게 보이시죠? 중간에 뭐 찍히는 게 보이세요? 중간에 thread 0도 있고, 중간에 또 뭐도 메인도 나오고요. 보이세요? 야, 이럴 때는 제 PC가 나쁜 게 좀 도움이 되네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thread, 이 코드는요, doA라는 코드는 두 개의 실이 관통을 하게 돼요. 자, 이거 이해하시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봅시다. 와, 이거 어려워요. 자, 우선 이거 보시죠. 네, 이 코드 그대로 옮길까요? 제가 파워포인트에다가 한 장 추가할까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쪽은 좀 아마 그려야 되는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여기에다가 네, 죄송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실행되는지 여기다 이제 제가 텍스트를 좀 추가해 주고요. 텍스트 상자 좀 넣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설명을 드리죠.
아이고, 코드가 너무 기네요. 됐습니까? 아, 이게 해상도가 작으니까 설명하려면 아주 그냥 죽겠습니다. 아주. 자, 뭐 요 정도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시죠. 자, 여기 볼까요? 자, 어려워요. 자, 여기 봐주세요. 이거 시간으로 이해해 볼게요. 자, main method가 실행돼요. 자, 뭐가 하나 만들어지죠? 자, 이쪽이 시간축이에요. 됐어요? 이쪽은 제가 thread 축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자, main method가 만들어져요. 자, main method가 실행되려면 뭐가 떠요? 그쵸? main thread가 하나 뜹니다. 자, main thread가 뭘 만들었죠? OBJ 객체 만들었죠? 자, 여기가 객체 생성하는 코드예요. 됐습니까? 자, 근데 잘 들으세요. 자, thread에서 extends thread는 뭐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냐면, thread에서 extends thread는 뭐라고 이해하시면 좋냐면, 객체 하나 당 thread 하나 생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면 thread 하나 만들어져요. 자, 무슨 얘기냐? 이때 객체가 만들어질 때 뭐도 하나 만들어지냐? thread도 하나 만들어져요. 걔의 이름은 thread 마이너스 0이에요. 그냥 순번이 이렇게 붙어요. 자, 그 다음 뭐 했죠? 제가 무슨 코드를 썼죠? 스타트를 썼죠. 자, 잘 들으세요. thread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건데요. 여러분, 자동차가 있어요. 네, 시동 걸고 엑셀 밟으면 바로 나가요? 여러분 무슨 포르쉐입니까? 여러분 무슨 페라리입니까? 아니에요. 포르쉐나 페라리는 밟으면 바로 나가겠죠. 근데 우리 자동차 약간 시간 걸리죠. 그쵸? 시동 걸어서 출발하는데 시간 걸리잖아요. 똑같아요. 자, 이게 뭐냐면, 이봐, 얘 스타트라는 명령어는요, thread에게 주는 명령어예요. 이 thread한테, 야, 너 갈 길 가. 시동 걸어서 출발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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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하고 시동 걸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시동 걸려서 이제 실제로 주행하는 부분이 바로 run이에요. 됐어요? 근데 run이라는 애 처음 보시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 타이머랑 timer task 쪽 할 때 설명했었거든요. 잠깐 나왔었어요. 자, 근데 run이라는 method는 실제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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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시간이 되면 run method가 실행되는 거예요. 역사책이랑 똑같아요. 동시에 두 가지 작업이 실행돼요. 자, 그럼 봅시다. 얘는 그 thread한테 너 이제 네가 할 일 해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자, 그럼 얘는 이제 이거 그냥 명령만 야, 너 스타트 가라고 얘기만 해주는 거고, 자기는 자기 갈 길 가요. 이 thread는 자기 갈 길이 뭔데?
Do A거든요. 자, 그러면 do A 같죠? 그럼 얘는 이제 뭐 하겠어요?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얘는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니까, 그죠? 아무래도 누가 더 먼저 얘를 실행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얘, main thread가 얘를 먼저 실행할 가능성이 높은 것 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원래 가고 있었으니까 그냥 얘한테 신호만 던져준다니까요? 야, 너 스타트해. 그리고 나는 자기 갈 길 가는 거예요. 그럼 do A 갔죠? 자, 그래서 뭐가 찍히는 거예요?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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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이 찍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thread는 뭐 걸었어요? Do A 걸어놨죠? 자, 두 번째 thread는 뭐 했어요? 스타트 걸려있죠? 자, 그러면 얘가 틈을 봐서 CPU가 비는 시간에 이제 자기도 뭐 할 거예요? 나도 돌아갈 거야! 라고 딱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게 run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두 번째 실이 관통하는 거죠. 두 번째 실이 뭘 관통해요? 지금 main 실이, main thread가 do A 코드를 관통하고 있는 중간에 두 번째 실도 thread 0이라는 실도 얘를 관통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갑니까? 객체랑 무관해요. 실이에요, 실. 코드를 관통하는 실이 thread예요. 그래서 실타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는 그럼 먼저 돌고 있겠죠. Do A를 선점하고 있었을 거라고. Do A를 먼저 돌리고 있었을 거라고. 결과 다시 봐주세요. 됐어요? 결과를 보시면 그래서 뭐가 먼저 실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메인 쪽이 먼저 뭘 장악했어요? CPU를 장악했을 거예요. 그죠? 자, 근데 thread 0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아, CPU 쪽에 남는 거 있네요. 그냥 나 이제 이거 돌아갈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do A라는 코드는 어떻게 보시면 돼요? Do A라는 코드는 두 개의 thread가 같이 관통하는 코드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하, 네. 이게 thread에서 제일 중요한 점이에요. 네. 아, 뭐로 이해하지 마시라고. 코드로 이해하지 마시라고. 네. 코드로 이해하지 마시고, 네. 뭐로 이해하시라고. 코드를 관통하는 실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라고. 자, 근데 보세요. 이게 얼마나 어려울 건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나 어려울 건지 생각해보세요. CPU가 quad core예요. 뭐란 얘기죠? 내가 CPU가 안에가 4개 뭐 이런 거란 얘기잖아. 그죠? 자, 그러면 CPU가 single core일 때나 quad core일 때나 똑같이 동작할까? 자, 잘 보세요. 지금 이 코드는 보시면 main thread가 5까지 실행되고 thread가 이렇게 실행됐잖아요. 그죠? 다음에 한 번 더 실행해 볼게요. 한 번 더 실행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 다음에 한 번 더 실행했습니다. 자, 쫙 보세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돼요? 어? 읽어보세요. 결과 다르죠? 뭐, <laughs> 왜 어려운지 아시겠어요?
Thread는 CPU에 의존해요. 인간의 짜놓은 로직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CPU의 OS의 현재 상황, 하드웨어의 현재 상황에 의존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Java가 플랫폼에 독립적이라는 건 뻥이에요. 왜냐하면 OS마다 이 프로그램을 여러 개를 실행하는 thread 모델이라는 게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Java가 플랫폼에 독립적일 수가 없어요. 이론적으로는. 네. 자, 봅시다. 지금 보시면 결과물이 다르게 나온 거 보이실 거예요. 그죠? 매번 실행할 때마다 결과물이 틀려요. 그죠? 매번 실행할 때마다 결과물이 매번 틀립니다. 보이시죠? 자, 이거 결국은 뭐예요? 인간이 제어하는 게 아니라, 네, OS에서 제어하고 하드웨어 운영 타고 이러다 보니까 뭐가 틀려지는 거예요? 인간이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thread 코딩이 어려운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 제일 중요한 개념은 뭐라고요? Thread라는 건 뭐다? 객체를 관통하는 실이라는 거. 코드를 관통하는 실이라는 거. Thread를 뭐로 생각하지 마라? OOP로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우선 첫 시간에 대한 thread에 대한 얘기고요. 자, 그러면 이제 thread 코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를 좀 드려야 돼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